주식 투자나 부동산 투자 하고는 싶은데 겁나는 분들도 물론 계시겠죠? 아이고, 투자는 나랑 거리가 멀구나 하셨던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소액으로도 투자가 가능한 방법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. 첫 번째, 씨엠에이부터 만들어 볼까요? CMA 통장은 은행이 아닌 증권사나 종금사를 통해서 만들 수 있는 상품입니다. 두 번째로는 금테크가 있습니다. 경제가 어려워지면 화폐 가치가 떨어지니까 안전자산에 돈이 몰리는 경향이 있습니다. 세 번째로 인컴 자산에 투자하는 방법입니다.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제공하는 투자 자산을 말하는데요. 대략 사 퍼센트의 어, 총 수익인데 위험이 너무 높지도 낮지도 않은 중위험 투자자산들을 말합니다. 이 외에도 투자 상품을 정기적금처럼 투자하는 방법, 이티에프를 매달 정기적금 하듯이 사는 것도 하나의 추천 방법입니다.